이렇게 있으면 골반이 여기 있잖아요. 그래서 다리 길이는 이 골반이 이렇게 여기가 뒤, 장골이 뒤로 빠지면 얘가 올라가니까 짧아지고, 그럼 얘는 앞으로 가겠죠. 좌우가 똑같이 움직일 수 있는데 거의 그런 건 없어. 그냥 얘가 뒤로 가면 얘가 앞으로 가는 거고, 얘가 뒤로 가면 얘가 앞으로 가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벌어질 수 있겠죠. 안쪽으로 바깥쪽으로. 그쵸. 그 다음에 뭐 이렇게도 움직일 수 있는데 대부분 크게 보는 게 다리 길이에서는 요거. 그래서 PSI 후상장골극이라는 걔를 잡아놓고 걔가 만졌을 때 뒤로 가 있으면 이렇게 휘는 거예요. 그 반대쪽은 앞으로 갔다고 판단하는 거죠. 그래서 검사를 얘를 안쪽으로 밀어보고 그러니까 상방, 전방, 전상방 45도 정도로 얘를 이렇게 밀어보는 거죠. 그 다음에 좌골은 얘가 AS 쪽으로 이렇게 갔으면 좌골은 뒤로 나오겠죠. 뒤로 튀어나올 거예요. 그럼 얘를 이렇게 밑으로 내려보면 얘는 이렇게 눌러보고 검사해보고, 얘를 이렇게 눌러보면 얘가 골반이 그 자기가 교정되는 방향 쪽으로 검사해보고 근육이 약해지면 그쪽 방향으로 검사를 하면 돼요. 봐, 골반이 뒤로, 얘가 뒤로 돌았어요. 후방으로 돌았으면 얘를 밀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면 앞으로 가네.
앞으로 갔다가 얘는 원래 이렇게 뒤로 간 상태에서 굳어져 있기 때문에 얘를 앞으로 밀어버리면 더 뒤로 와요.
반작용.
반작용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눌러놓고, 가볍게 눌러놓고 눌러놓으면 앞으로 갔는데 나는 원래 이게 편해, 이게 굳어져 있어. 근데 억지로 밀어놨으면 더 오겠죠. 그러면 근육이 약해져요. 자기 자리보다 더 안 좋아지는 쪽으로 갔기 때문에 약해지죠. 그쵸? 얘도 마찬가지로 얘는 이렇게 돼서 얘를 뒤로 왔는데 얘를 앞으로 밀었다 놓고 검사해보면 아, 이게 편한데? 그래서 뒤로 더 꺾이죠. 그래서 방향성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한번 해보고 얘를 이렇게 한번 근육 검사해서 약해지면 그쪽 방향으로 가게끔 교정을 해주든 운동을 해주든 뭘 해주면 돼요.
아까보다 많이 좋아졌네.
아까보다 많이 좋아졌어요.
네.
좋은데 이상근이 좋아지는지 한번 볼게요. <clears throat> 일단은 팔 모양을 똑같이 하고 장한 근육을 하나 찾아요. 눌러주세요. 버텨볼게요. 얘를 해도 되고, 뭐 들고 계세요. 버텨볼게요. 뭐 얘를 해도 되고 아무거나 해도 돼요. 그래서 저는 얘를 많이 쓰니까 안쪽으로 눌러주세요. 얘가 강하잖아요. 그래서 이쪽 PSIS 후상장골극이랑 여기 좌골을 잡아놓고 사선 방향으로 눌렀다가 놓고 버텨보세요. 버텨보세요. 괜찮고, 그 다음에 여기 후상장골극이랑 좌골을 사선으로 놓고 밀었다가 놓고 버텨보세요.
반대로.
여기 약해지죠. 그러면 얘는 이렇게 밀었다가 나서 저 반종으로 더 꺾였기 때문에 약해진 거로 판단하고 얘를 이쪽 방향으로 눌러줘야 돼요. 얘는 이렇게 가게끔. 그래서 봐서 한 번 더 보는 거죠. 얘를 위로 올려놓고 움직임 보고, 얘를 올려놓고 움직임 보면, 얘를 움직였을 때 여기를 자세히 보면 더 잘 위로 올라가죠. 여기는 뻑뻑하게 안 올라가죠. 그래서 골반이라는 놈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짧아진 쪽 다리는 골반이 이렇게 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밀어봤을 때 더 많이 움직여요. 근데 AS든 앞쪽으로 가는 길어진 다리는 이렇게 앞쪽으로 얘가 만약 길어졌다고 밀어놓으면 위로 올려 짧게 만드는 거죠. 나는 짧게 미는 방향쪽으로 밀잖아요. 근데 길어져 있는 쪽은 잘 안 움직여요. 뻑뻑해요. 그래서 다리 길이도 보지만 더 한 번 더 의심스럽잖아요. 내가 이게 항상 정확하지 않으니까 한 번 더 밀어보는 거죠. 밀어봐서 잘 밀리면 이쪽 다리 짧은 다리 맞네. 이쪽 잘 안 밀리면 여기가 긴 다리 맞네. 이러고 판단을 한 번 더 하는 거예요, 저는. 그리고 더 의심스러우니까 얘도 한 번씩 더 해보고. 그래서 요 세 가지 정도가 되면 아예 골반에 확정을 짓고 교정을 하는 거죠. 그래서 다리 길이도 오차도 사람마다 뭐 다 다를 수 있잖아요. 교정하는 사람들, 전문가들도 정확도가 100%는 아니니까. 그러니까 여러 가지를 판단해서 근거를 만들어 놓는 거죠. 그래서 얘는 PI가 돼서 짧아져 있는 다리, 얘는 AS가 돼서 길어져 있는 다리로 판단하는 거죠. 그래서 얘는, 그래서 우리 저번에 놨던 그런 걸로 해서 블럭을 갖다 대도 되고, 블럭 말고 마사지를 해도 되고. 그래서 얘는 PI 되니까 AS 가는 쪽으로 해서 뭐 드러나서 얘를 이렇게 밑으로 내려도 되고, 방향성만 줘도 되니까. 그 다음에 얘는 위로 올려놓고 밑으로 내려도 되고.